음모론은 이 아저씨가 하는 게 음모론이고, 김경수 재판부에 야비하다. 억지 또 음모. 드루킹이 저보고 자기가 청와대하고 김경수 사람이라고 했거든. 그리고 여러분 그 경인선 가자가 제가 찍은 영상인 건 아시죠? 어. 김정숙 여사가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야지. 그 영상을 제가 찍은 거예요. 어. <laughs> 그냥 들고 있다가 그냥 찍혔어. 찍었다기보다 가만히 있는데 찍혔어. 김경수 지사 이거 내셨을 때 어, 김경수 지사하고 드루킹하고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기가 너무 찝찝한 거야. 어. 너무 찝찝을 한 거라고. 내가 그래서 그때 이건 뭐 그분 뭐, 뭐 그때도 이미 얘기했었으니까 황창화 지금 가스 그 지역난방공사 사장님 계시거든요. 그때 이제 이해찬 측근이고 이해찬 비서실장이고 뭐 그래서 이해찬 대표 비서실장이고 뭐 그래서 그때는 비, 대표 전이니까 제 얘기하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 황창화 위원장하고 저하고 그 당시에 이렇게 둘이 얘기할 일이 있었어요. 얘기하는데 내일 김경수 만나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드루킹을 만난, 만나고 그 다음날 황창화 사장을 만났어요. 황창화 사장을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내일 경수 만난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김경수 그때 김경수 그때 의원이었나? 어, 뭐 그랬죠. 의원이었죠. 그래요? 그래서 네. 알겠어. 그런데 어, 어저께 그런데 드루킹이 자기가 김경수 사람이고 청와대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김경수 지수 의원한테 가서 좀 아, 나는 이, 의아하다. 확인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피드백은 못 받았지. 피드백은 못 받았는데 그랬는데 나중에 그 제가 알잖아요. 걔, 나를 엄청나게 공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왜 뭐야? 그런 일이 있었지? <laughs> 그래서 저는 그, 그런 쭉 일련의 과정들이 있어서 내가, 내가 김, 뭐 기다 아니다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 드루킹이 그렇게 저한테 주장을 했고 제가 여러 쪽 여러 군데에다가 이렇게 확인 좀 해달라고. 근데 그, 저는 확인을 하기 전에 저 나름대로 심정적으로 결론을 내렸거든. 이상하다. 그리고 드루킹이 뭐 어디 중소기업 뭐 어디 인수한다고 사람들 돈 모은다고. 그러니까 경인선, 경인선이 경공모죠. 경공모 회원이자 제 팬이었던 사람이 드루킹님이 뭐 기업 인수하고 이런다고 하면서 돈 모으는데 이거 너무 이상해요. 사람들도 점점점 광신도처럼 되고 있고 그 경공모 사람들이 하고 막 김, 김경수 지사를 욕하게 돼, 욕하고 그래요. 막 나는 그, 그쪽에서 제일 씨, 제일님 너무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난 이 과정을 어, 김경수하고 김경수하고 드루킹 싸우는구나 라는 것도 그런 식으로 알게 된 거야. 그리고 뭐 그러면서 그래서 다 계속 나는 어, 일련의 과정에서 내가 김경수와 드루킹이 아무 관계가 아니라고 내가 말하기엔 너무 찝찝해. 그래서 제가 그때도 조, 그랬거든요. 그냥 기자님들한테도 전화 오고, 기자님들은 이렇게 다 제 목소리 다 녹음하니까 그래도 그랬어요. 그때 나는 내가 아는 거 다 얘기해 줄 테니까 기자, 기자님들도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 다. 그래서 제가 그때 보고 듣고 겪은 걸 내가 진짜 조, 조중동 기자들한테 다 얘기해 줬어. 그때 내 마음이, 그때 나 조중동 되게 경계했었던 때거든. 그러면서 다 얘기하면서 팔 대 일간지 기자들한테 다 얘기했어. 다 얘기하면서 진실을 알, 알려달라. 진실을 알려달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랬다고. 응? 난 내가 원하는 건 진실이지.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한테도 계속 내가 김경수랑 드루킹이랑 상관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상관이 없다라고 보증하듯이 얘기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김경수 구하기 시위 나가자 그러는데 제가 저는 어, 그 시위에 대해서 그렇다. 나는 그 과정에서 내가 알고 있는 거나 기타 등등등해서 검찰이 과도하게 하는 거는 그렇겠지만 나는 기본적으로 내 자신도 의심을 가지고 있다. 이래서 막 그랬는데 막 엄청난 압박이 들어왔다고. 안, 진짜 압박이 들어왔는데 그 와중에 이제 내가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음? 이 사람들이 그, 이 웹자보가 뜬다고, 웹자보가. 이 웹자보가 뜨는데 여기 보면 여러분 사법적폐 청산하라, 적폐판사 탄핵하자, 공수처를 설치하라, 그 다음에 이석기를 석방하라, 김경수를 석방하라라고 써져 있어. 그래서 주체 이십일 세기 조, 조, 조선의열단 중계방송, 시사방송 티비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이석기를 석방하라가 김경수를 석방하라보다 먼저 위에 있잖아. 그랬더니 이제 저거 장난질 치는 거다 뭐다 이석기가 왜 들어가냐 난리가 난 거야. 이 신문 애들 사이에서. 응? 그래서 엄청나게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제가 알아봤죠. 알아봤더니 이게 누구라고는 제가 이름을 밝히긴 그래. 그래서 여기 이름 지어놨는데 이분이 이 웹자보를 만든 사람이야. 그리고 이제 나한테 부탁을 하는 거지. 어떡하냐고. 그래서 저는 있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지. 있는 그대로 얘기했지. 이거 거기, 거기 조, 조선의열단 쪽에서 만든 웹자보 맞고, 웹자보 맞고, 그 다음에 이 이석기를 이십, 스무 번 정도 시위를 먼저 했더라고. 저거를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시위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김경수 석방하라라고 할 때 그 시, 그 이십이 회에서 이십삼 차 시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게 정확히는 몇 차까지는 기억 안 나는데, 그래서 그건 알고 가시라. 그리고 이석기 저렇게 저렇게 전선을 치고 있었는데 니들 이석기 내리고 김경수 석방 시위를 바꾼다. 이거는 너무 양아치 아니냐. 저도 이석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도 이건 도의가 아니다 라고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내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야. 유재일 저게 김경수 시위를 망치고 시사타파가 나, 그러니까 뜨는 걸 질투해서 유재일이가 저 시위를 해방, 훼방 넣는 거래. 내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건 그 단톡방 스캔, 캡처거든. 응. 그래서 내가, 와, 구라를 친, 이렇게까지 대중을 상대로 구라를 칠 수 있구나. 아, 아, 아. 이렇게까지 구라를 칠 수 있구나. 내가 경악을 했지. 그래서 내가, 내가 그때 여러분들도 알만, 그 당시에 국회의원이 아니었고 지금 국회의원인 엄청난 저격수 한 번이 있어. 그분한테 내가 문자를 보냈지. 나는 이런 구라를 칠 수 없어라고. 그 이후로 그분하고 저하고 연락이 끊깁니다. 그래서 저는 물어보고 싶은 거야. 대중을 이런 식으로 속여도 돼? 아, 있어. 정, 뭐 있어. 정모 의원이라고. 그러니까 나는, 아니, 세상에 정치를 하겠다고 하거나 스피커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위기에, 아니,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고 사과를 하거나 뭐 해야지 구라를 치고 넘어가? 아, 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어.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